안녕하세요. 뉴홈픽 최 팀장입니다. 오늘은 양평 양서면에 위치한 신축 현장 안내해드립니다. 이곳은 총 2개 동 9세대가 거주하고요. 이미 입주를 거의 마친 상태라 현재 잔여 2세대 남아 있습니다. 기존 분양가에서 약 4천만원 인하하여 분양 중인데요. 오늘 안내해드릴 타입은 2층에 위치한 단독 세대입니다. 일단 양서면 입지를 잠시 살펴보자면요. 양수대교와 신양수대교를 차량 이용 시 남양주, 하남, 강동, 잠실 등 30분 정도 소요되고 있습니다. 또한 도보거리에 양수역이 있어 대중교통으로도 편리한 곳인데요. 배차 간격은 20분으로 청량리와 왕십리역까지는 40분, 용산역까지는 1시간 만에 진입이 가능합니다. 일단 800m 거리에 기본 편의시설인 마트와 은행, 병원 시설이 갖춰져 있고, 정말 차량으로 딱 5분만 가시면 하나로마트, 양수리시장, 양서 5일장 등 다양한 편의시설을 마음껏 누릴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수플로 생태공원, 양평 두물머리 등 자연 친화적인 공원 또한 많습니다. 저는 이제 오늘의 주택 내부를 소개해 드릴게요. 일단 오늘의 주택 1층에는 CU 편의점이 입점하여 출출하실 때 자주 이용 가능하겠습니다. 1층에 엘리베이터 확인되고요. 전실입니다. 자, 양쪽으로 신발장 2칸씩 총 4칸 배치되어 있고요. 이렇게 열어보시면 깊은 장으로 되어 있어 신발뿐만 아니라 다양한 짐을 보관할 수 있겠습니다. 거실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오늘의 주택은 전용 18평, 실사용 면적은 28평으로 포베이의 구조로 시원하게 구조가 잘 빠졌습니다. 바닥은 강마루로 시공되었고 우물형 천장에는 시스템 에어컨과 매립 등, 라인 등 잘 확인됩니다. 아트월은 타일로 시공해 주셨고요. 주방과 거실은 LDK의 구조로 이동 동선에 답답함이 없겠습니다. 주방은 11자형 구조로 아일랜드 테이블과 상하부장 잘 되어 있습니다. 주방 옵션은 환기창, 인덕션, 후드 확인됩니다. 좌측에 다이닝 공간 충분히 확보되어 있고요.
주방 옆에는 다용도실이 있는데요. 세탁기와 건조기 뿐만 아니라 김치냉장고까지 배치 가능하고요. 위에 장까지 꾸려주셔서 세탁용품 같은 거 보관하기 좋겠습니다. 침실로 사용하게 될 마스터룸입니다. 안쪽에 넓은 붙박이장 3칸 설치되어 있고요. 거실과 동일한 남동향입니다. 천장에는 시스템 에어컨 잘 설치되어 있고요. 안쪽에 이렇게 화장대와 드레스룸 있습니다. 드레스룸을 지나 전용 욕실 위치하고요. 이어서 두 번째 침실입니다. 이곳은 마지막 침실이고요. 모두 남동향으로 포베이의 구조입니다. 마지막 공용 욕실입니다. 공기 좋은 양평에 위치한 신축 현장 안내해 드렸는데요. 어떠셨나요? 현재 두 세대밖에 남아있지 않은 상황으로 빠르게 방문하셔서 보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방문 상담이 필요하시다면 언제든 편하게 연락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